노블벨들은 도대체 언제 돌아오는 걸까?
난 내 색깔이 뭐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.
브라운벨 기운내. 노블벨들이 꼭 해낼 거야.
화이트벨 말이 맞아. 희망을 갖고 기다려보자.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어.
색깔만 없지 모든 것이 그대로야.
더 늦기 전에 빨리 되돌려야 해. 노블벨들, 레인보우 gem들을 모으느라 고생 많았어요.
레인보우 스톤을 완성할 시간이에요.
와, 드디어 레인보우 빌리지가 돌아왔어.
야호! 축하의 파티를 열자!